원숭이띠 선생님들, 요즘 작은 기적을 간절히 바라시나요? 오늘은 그 기적을 부르는 다섯 길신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을사년 임오월의 맑은 하늘이 이미 여러분을 돕고 있습니다. 빛나는 기운이 하루하루 숨결마다 스며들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그 기운을 실처럼 이어줄 다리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모아주세요. 그 따뜻한 손길이 여러분의 행운의 문을 활짝 열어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원숭이띠 선생님들을 지켜줄 유월달 길신을 만나볼까요? 이천이십오년 유월은 을사년 임오월로 원숭이띠에게 활발한 기운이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원숭이띠는 지지로 신에 해당하며 오행상 금에 속하고 양의 성질을 가집니다. 원숭이띠의 성품은 영리하고 재치 있으며 적응력이 뛰어나고 사교적입니다. 이들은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지만 때로는 변덕스럽거나 산만할 수 있습니다. 임오월은 화와수의 기운이 교차하며 원숭이띠의 금 오행과 상호작용하여 길신의 영향을 받습니다. 첫째, 천을귀인이 원숭이띠에게 도움을 줍니다. 천을귀인은 위기 속에서 조력자를 만나게 하는 강력한 길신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천을귀인은 일간 또는 연지를 기준으로 특정 지지가 해당되며 원숭이띠의 경우 경과 신의 일간에서 인과 술로 나타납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임오월의 임은 원숭이띠의 신과 극의 관계를 조절하며 사주에 인이나 술이 있다면 천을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원숭이띠는 영리하고 사교적인 성격으로 사람들과 쉽게 어울립니다. 천을귀인은 이러한 원숭이띠의 매력을 극대화하여 유월의 중요한 조력자를 만나거나 협력해서 성공을 거두게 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의 지원으로 프로젝트를 완수하거나 새로운 인맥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명리학적으로 오해화 기운은 원숭이띠의 금을 생하여 에너지를 주지만 천을귀인은 과도한 열기를 조절하며 안정감을 줍니다. 원숭이띠의 재치 있는 성향은 천을귀인의 도움으로 기회를 잡아 성공을 이룹니다. 둘째, 문창귀인이 원숭이띠에게 도움을 줍니다. 문창귀인은 학문과 창의적 표현의 길신으로 원숭이띠의 영리함을 강화합니다. 명리학적으로 문창귀인은 일간에 따라 특정 지지로 나타나며 경과 신의 경우 인으로 나타납니다. 원숭이띠의 사주에 인이 있다면 문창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임오월에 오는 화오행으로 문창귀인의 영향을 간접적으로 돕습니다. 원숭이띠는 머리가 빠르고 창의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문창귀인은 이러한 원숭이띠의 성격을 살려 유월의 창작활동이나 학문적 성취에서 두각을 나타낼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글쓰기나 프레젠테이션에서 좋은 평가를 받거나 시험에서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명리학적으로 화기운은 원숭이띠의 금을 생하여 활력을 주지만 문창귀인은 과열을 조절하며 지적 안정감을 줍니다. 원숭이띠의 영리한 성품은 문창귀인의 도움으로 창의적 표현을 극대화합니다. 셋째, 천덕귀인이 원숭이띠에게 도움을 줍니다.
천덕귀인은 위기를 극복하게 하는 길신으로 원숭이띠의 적응력을 안정시킵니다. 명리학적으로 천덕귀인은 월과 천간의 조합으로 판단되며 오월은 해에 해당하지만 원숭이띠의 신은 임과 극의 관계를 조절하여 천덕귀인의 기운을 받습니다. 사주에 해가 있다면 천덕귀인의 영향이 두드러집니다. 원숭이띠는 적응력이 뛰어나지만 때로 변덕스러울 수 있습니다. 천덕귀인은 이러한 원숭이띠의 성향을 조절하여 유월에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거나 위기를 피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상황에서 조언자가 나타나거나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명리학적으로 화기운은 원숭이띠의 금을 생하여 활력을 주지만 천덕귀인은 과열을 완화하며 평온함을 줍니다. 원숭이띠의 재치 있는 성품은 천덕귀인의 도움으로 안정된 성공을 이룹니다. 넷째, 관성이 원숭이띠에게 도움을 줍니다. 관성은 권위와 사회적 성공의 길신으로 원숭이띠의 리더십을 강화합니다. 명리학적으로 관성은 일간을 극하는 오행으로 경과 신의 경우 병과 정이 관성입니다. 원숭이띠의 사주에 병이나 정이 있다면 관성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임오월에 오는 화오행으로 관성의 영향을 증폭시킵니다. 원숭이띠는 리더십과 책임감이 있는 성격입니다. 관성은 이러한 원숭이띠의 성향을 살려 유월의 사회적 지위 상승이나 공적인 성공을 거둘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거나 사회적 활동에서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명리학적으로 화기운은 원숭이띠의 금을 생하여 활력을 주지만 관성은 과열을 조절하며 권위를 부여합니다. 원숭이띠의 영리한 성품은 관성의 도움으로 사회적 성공을 이룹니다. 다섯째, 인성이 원숭이띠에게 도움을 줍니다. 인성은 학문과 보호의 길신으로 원숭이띠의 학습 능력을 강화합니다. 명리학적으로 인성은 일간을 생하는 오행으로 경과 신의 경우 무와 기가 인성입니다. 원숭이띠의 사주에 무이나 기가 있다면 인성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임오월에 오는 화오행으로 인성의 영향을 간접적으로 돕습니다. 원숭이띠는 배우고 성장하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인성은 이러한 원숭이띠의 성격을 살려 유월에 학문적 성취나 조언자의 도움을 받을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공부에서 좋은 성과를 내거나 멘토의 조언으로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명리학적으로 화기운은 원숭이띠의 금을 생하여 활력을 주지만 인성은 과열을 조절하며 지적 안정감을 줍니다. 원숭이띠의 사교적인 성품은 인성의 도움으로 지식을 쌓는 데 기여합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천을귀인, 문창귀인, 천덕귀인, 관성, 인성은 원숭이띠의 영리함, 리더십, 학습 능력을 강화하며 화 기운 속에서 성공과 안정을 선사합니다. 원숭이띠 선생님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섯 개의 길신은 임오월 내내 당신 곁을 지킵니다.
아침마다 동쪽 하늘을 바라보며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맑은 기운이 가슴 가득 차오를 것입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복으로 커집니다. 댓글에 소망을 남겨주시면 매일 정성껏 기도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늘의 축복이 머무는 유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